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. 오늘은 가봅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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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조심해주세요. 어? 어, 밟고 가야 되나 봐. 야, 쟤가 나한테 장난쳤다. 야, 누가 나 장난치래! 다가와. Oh my God. 짠! 점? 응. 응. 아! 잠시 에서도 난 야! 그러면 이모션. 자, 여기까지 왔고. My God. 음. 야, 얘 왜 자꾸 왔다 갔다 거리기만 해. 갈까? 갈까? 말까? 가자, 가자. 아! 거꾸로 가야겠다. 야, 뭐냐? 야, 기다려. 얘 됐다, 야. 응, 떨어지면 장난이야. 죽지 마, 죽지 마! 여기까지 도착했어. 자, 알아? 알겠지? 잘 기억해. 이거 사라질 때까지 빨리 가야 돼. 어, 갔다.
선생님 사랑합니다. 오, 대박이다. 그 다음, 마지막 단계야. 오, 오. 무섭다, 뭔가. 무섭 따라오면 안 되는데. 어? 뭐지? 뭐지? 뭐야, 이거? 잠시만, 이렇게? 뭐야? 이런 일이야. 어떻게 된 일이야? 아, 저기 가서. 음, 가야겠네. 가도 될까? 야, 얘는 왜 가만히만 있어? 내가 갈 때만 이렇게 되는 거지. 아, 얘가 일반, 일반 지렁이네. 일반. 으! 아쉽게도. 아니, 거의 다 왔잖아. 빨강이가 나 놀려가지고 떨어졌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이만큼이면 돼. 잠깐만. 나 떨어질 것 같아서. 맞고. 진짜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라고? 올라가 볼 수 있어, 내가? 무슨 내가 올라갈 수 있는 느낌이야? 알겠어. 진짜 올라가 볼게. 잠시 후. 얘들아, 이번엔 잘 봐봐. 아유, 못하겠네. 안녕, 친구들. 잘 가.